오늘의 고민 사랑초입니다. <laughs> 이거 이렇게 잎이 너무 많이 무성하게 늘어서 그런지 꽃이 안 펴. 꽃이 안 펴. 한두 개 꽃이 폈는데 꽃봉오리가 안 올라오는 난 이런 거를 참 보는 게 깝깝해요. 이파리가. 그리고 또 이게 몸뚱아리 다 나와서 뿌리가 다 나왔더라니까. 이렇게 이거 구근 벌브가 이렇게 다 나와 있는 이런 상황인데 이거를 일주일 이상 기다렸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잎이 너무 많이 무성하니까 꽃은 안 필 것이다 결론이 나와서 쿵충 이러면 고민하지 말고 처음부터 다시 하면 되지 뭐. 우리 집에서 우리 집 기온에 맞게 또 다시 나오면서 꽃이 피겠죠. 이게 그냥 두라고 꽃님들이 말리실까 이거? 어딨지? 요거 한 달 만에 이렇게 나와서 다시 커지는데 이파리 커지고 핑크색 꽃 피고 하면은 이뻐요. 요거 이렇게 하루 만에 해님 따라가가지고 이파리가 다 저쪽 방향으로 옥살리스. 이렇게. 근데 내가 분명히 이거를 벌브를 한 50개쯤 이렇게 했나? 늘려가지고 이거 화분을 두세 개는 한 것 같은데 안 나와서 안 나왔어요. 어느 화분에 빈 화분이라 그냥 뭘 아무거나 갖다 푹푹 박아놨나 봐. 안 돼요. 그래서 그냥 이거 하나만 남았어. 두 개 더 있을 텐데. 요게 리갈 제라늄이 이뻐서 내려놨어요. 위로 올리는 이렇게 서는 거니까 이렇게 보려고. 리갈 제라늄이 이렇게 이뻐서 정말 정열적인 색깔이죠. 이게 이거하고 똑같은 건가 봐. 이게 걸어 놓으니까 거꾸로 봐가지고 안 되겠어서 내려놨어요. 내려놓고 이렇게 봐요. 눈 아래로. 눈 아래로 보다 보니까 오, 이렇게 두 단이 됐네. 그리고 요게 이제 다 된 것 같아. 다 된 것 같아. 여기 있는데 물 줘야지. 너무 더워요 오늘. 27도, 28도. 이거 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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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렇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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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크니까 크면 클수록 이뻐. 와, 와, 와. 인증샷.
리갈캔디제라늄 정말 이뻐서 버닝스 가서도 없고 더 바랄 게 없어. 와. 지금은 요 후크시아 이것만으로도 만족할 수 있으니까. 헤헤헤. 이쁘다. 정말 이쁘다. 점점 점점 아직 꽃봉오리 많이 남아있는데. 아, 이뻐. 이거 꽃이 지고 나면은 빨리빨리 잘라줘야 돼. 빨리빨리 잘라줘야지 또 막 생기니까. 그거 신경만 써주면 정말 성갈 데 없어요. 너무 이뻐. 물 얘네들도 아이고 얘네들 올라오는 게 없네. 꽃몽오리 많이 부지런히 잘라주니까 있는데, 얘는 더 이상 올라올 게 없어. 왜? 저 밑에서 자라는 거밖에 새순이 없네. 이것도 그렇고 막 어우 쳐서 아까워. 일단은 물 한 번 더 줘보고. 에이, 아쉬워. 아쉬워요. 얘네는 두 컬러가 이렇게 와더니 아쉬워. 이거 왜 분질러졌지? 분질러졌어요. 꽃 지는 꽃은 빨리빨리 따주고, 다음 타자. 이거 말르면 안 되니까 빨리빨리 물 줘야 돼요. 안 그러면 내려놓고 밑에 물받이통에 놔두든지 항상 물이 고여있게. 그래야지 이렇게 한번 말르면은, 이거는 진꽃이지만 말르면은 회복하기가 참 힘들어 얘네들은. 얘들 또 뿌리 내렸냐. 하하하. 핑크. 하하. 뜨거워지니까 요게 꽃 피는 게, 요게 노란 꽃봉오리, 노란 꽃 피는 게 여기 이뻐요. 다 순짓기 다 해줬어도 꽃봉오리 다 나오네. 하하하. 기대되는 꽃. 오, 너도 꽃잎 열었구나. 아, 네가 너였구나. 헤헤. 이렇게 하얀 꽃에 핑크빛. 네가 너였구나. 이렇게. 아이고.
아이비. 아이고 뜨거워. 엄청 엄청 오늘부터 한여름 날씨. 조심조심. 제라늄도 아, 이쁘다. 아하, 여기 드디어 나오는구나. 오, 다행이다. 베고니아, 제작 베고니아. 이거 빨간 거 4개가 월동이 안 돼가지고 이렇게 마르고 물르고 막 이래서 아까워 안 됐다 싶었는데 하나가 나왔어요. 빨간 꽃. 그리고 여기 또 나오네. 여기 이렇게 새순이 나오네. 살았다는 거지. 아이, 다행이다. 에이, 다행이다. 두 개 건졌네. 새순이 많이 나와야지 되니까 물 좀 푹신 줘야지. 다행이다. 여기 이게 다 물러서 이렇게 세 개가 죽었네. 또 살았어요. 하하하. 새순 나오네. 아, 이쁘다. 이뻐 이뻐 이뻐. 이것도 꽃 폈어요. 이거 코인, 워터코인이라고 했나 이거? 이거 코인 플랜트 이게 꽃 폈어요. 이것도. 새끼가 얼마나 잘 나는지 새끼를 엄청 엄청 늘려가지고 날아줬는데 아이고 못 준 거 여기다 놨더니 이렇게 꽃 폈네. 이게 꽃 폈어요. 하하하. 이뻐 이뻐 이뻐. 제라늄이 색깔이 내가 좋아하는 색깔이 이뻐 이뻐. 이렇게 하얀 베고니아 꽃이, 아이, 암꽃 이렇게 따주고, 뭐 암꽃은 부담스러우니까 이거 딸까 말까 그냥 한들한들 헤헤헤 놔두고 이뻐요. 이렇게 제라늄? 아니 베고니아, 하얀 베고니아. 오늘 빨간 거 모았듯이 이게 Wings, Dragon Wings. 이게 오른쪽 왼쪽 이렇게 날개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나오니까 한쪽 한쪽 윙스 이뻐요. 하하하. 아, 이 녀석도 이제는 굉장히 오래 간다 했더니 물 달래. 물 달래. 에이, 그나저나 요게 이제 고민이라 꽃이 와서 몇 개 피더니 우리하고 안 맞는 건가, 이걸 잘라버리고 기다릴까. 흙이 이 흙이 글쎄 요렇게 요렇게 옮겨 심은 거예요. 이게 처음부터 다시 나도 내 집에서 다시 길러야 되는 게 아닌가 싶어서 잎이 너무 무성하니까 영향이 다 여기로 가서 꽃이 필 일무가 아닌 것 같아. 그래도 여기서 나올 텐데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되나. 이렇게 뿌리가 나왔으니까 벌브가 이렇게 다 나왔어요. 이렇게. 건강하긴 해. 이 건강한 벌브가 나와서 여기에서도 벌브 아니 여기 뿌리 나왔네. 이 몸체에서도 뿌리 나오니까 분리해가지고 뿌리를 내려볼까? 물 잡목, 이거 잎삽목. <laughs> 지금 어떻게 할까 말까 궁리 중, 고민 중. 보통 한 번만 하루 고민이에요. 에이, 해보지 뭐. 에이, 해보지 뭐. 근데 다른 거 하다 보면은 요거는 그래도 쉬운데 이게 벌브가 잎삽목 한번 해도 되겠어요. 이거 해봐야지. <laughs> 옥살리스가 꽃을 안 피우니 사랑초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 보려고 결론을 내리고 이렇게 벌브 위에 나오는 그 잎줄기에는 이렇게 보면은 뿌리가 날 것 같아요. 이렇게 뿌리 이렇게 물만 한 1cm 정도 물 담아서 이렇게 놓으면 뿌리가 나오면 옮겨 심어 보려고 물 꽂이하고, 요거는 바로 뿌리가 나왔어요. 그리고 또 새끼까지 이렇게 품은 거라서 이렇게 밑에 벌브는 흙 속에 있으니까 새로 하고, 요건 바로 흙꽂이로 들어가려고 하하하 하다 보니까 이렇게 벌브도 하나 딸려 나오고 그대로 다시 심어줄 거예요. 그냥 마냥 이렇게 기다리는 것보다는 다시 한번 하지 뭐. 이게 이렇게 품이 너무 많아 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다시 해보자. <laughs> 좋아 좋아.
뿌린 안 건드리고 여기서 새순부터 건강하게 새로 나오라고. 이제 금방금방 나오니까 뿌리가 이왕 건강해서 나와 있으니까 새순은 바로바로 나오겠죠. 이렇게 엉클어지지 않게 이제 해 많이 나오는 데다가 놓을 거예요. 이제 너무 반그늘이 아니야. 웃자라 가지고 이파리만 무성해 가지고 이게 사랑초라고 할 수 없어. 일단 요것도 한번 흙꽂이 한번 해보고 물꽂이 한번 해보고, 이렇게 요거 한번 이렇게 해서 새로 나오는 것만 키워볼 거예요. 이렇게 줄기를 더 좀 짧게 자를까? 짧게. 하하. 쑥쑥 튀어나오면은 거기서부터 새로 자라게. 그치. 뿌리가 건강하게 있으니까 잘 자랄 것 같아. 자, 한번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보자. 히히. 에이, 속이 다 시원하다. 어쨌든 해결을 했으니까. 자, 여기서 새로 싹 터서 한번 건강하게 꽃 펴보자. 흐물흐물 묵은 거 그냥 늘어져 가지고 있는 거 좀 보기 싫어서. 자, 좋아 좋아. 피었어요. 노란 꽃이. 아, 이렇게 꽃봉오리 나와서 어제인데? 어제 이렇게 나오겠다 했더니 이게 노란 꽃이 피네. 하하하. 이렇게 꽃몽오리가 많이 올라왔어요. 이렇게. 하하하. 이쁘게 막 빠글빠글 올라오고 한참 필 것 같아. 작년보다 또 두 배는 커졌으니까 또 꽃도 두 배는 더 보겠지. 아, 좋아 좋아. 이것도 다듬어줬더니 이렇게 이쁘게 꽃이 이쁘게 올라오고 완전히 물 먹는 하마. 물을 많이 먹어 얘가. 그 토분에다 해줬더니 진짜 물을 더 많이 말라가지고 부지런히 해야지 안 그러면 말라요. 이렇게. 아, 좋아 좋아. 이게 꽃을 피웠어요. 이렇게 요거였구나. 정말 네가 너였구나 할 정도로 정말 잊어버리고, 에이, 작년에 풍성하게 정말 풍성하게 이뻐서 아래층으로 내려갔더니 아, 반그늘인지 웃자라고 막 그냥 별로 안 좋아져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더니 이렇게 꽃멍어리가 다 순치기 해가지고 이렇게 다 두 개씩 두 개씩 세 개씩 이렇게. 아이고 이뻐. 꽃 많이 피면은 너무 이쁠 것 같아. 이뻐 이뻐. 얘는 별로 순치기를 늦게 했나? 꽃몽오리 별로 여기 나오는데, 이렇게 꽃몽오리 나오고, 이렇게 꽃이, 제라늄 꽃이 이렇게 앙상하게 펴줘도 이뻐요. 칼라가. 이렇게 칼라가 이쁜 거는 요거 제라늄. 구석구석 그래도 제라늄이 색깔이 너무 이뻐요. 요거 이렇게 헤헤. 이렇게 이쁘게. 요거 또 후크시아 꽃봉오리도 뽕뽕 뽕 뽕 터트려서 이렇게 헤헤. 이뻐 이뻐 이뻐. 이렇게 창가에 일부러 꽃을 놔준 거예요. 밖에서 안에서 볼 때, 창밖을 볼 때 꽃이 있으라고. 그냥 모양만 알아방이지 쓰지도 않아. 이렇게 꽃몽오리 많이 올라왔네. 에이, 꽃 피우기 힘드네 진짜. 힘들어 힘들어. 왔어? 어서 와. 왜 또 이쪽으로 돌아와? <laughs> 현관 쪽으로 오지. 어서 와. 또 주말이에요. <laughs> 얘네들 아이고 이렇게 이뻐서. 이뻐 이뻐. 아, 리갈제라늄 너무 이뻐요. 정열적으로 막 피기 시작이야 지금부터. 이렇게. <laughs> 자, 얘네들은 이렇게 좀 낮게 봐야 되는데 위에 올려놓으니까 잘 못 보고 밑에만 화분만 보는 것 같고. 이렇게. 아, 이제 한 달 넘었나? 완전히 펴서 만개하고 씨 뭐하고. 아이고 이렇게 정말 오래도록 한 달 넘은 것 같아요. <laughs> 애들 돌아오면은 이제 맛있는 거 뭐 해주나. 요즘엔 참치 김밥을 좋아해서 김밥 이틀 먹었어. <laughs> 이틀이나 먹었는데 오늘은 뭐 해주나. 하하하. 이렇게 요것도 이렇게 이쁘고, 으차. 후크시아도 꽃이 이렇게 이쁘니까.
여기 아유 너무 이뻐서 풍성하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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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아유 너무 이쁘다. 이렇게 이뻐 예뻐. 이거 이렇게 두 개. 아 이쁘다. 빨갛게 이뻐요. 얘네들이 아 더워. 아침에 물 줬는데도 더워요. 오늘 30도, 27, 8도가 아니라 플러스 알파 1, 2도가 붙어가지고 아우 얘네들 또 아침에 물, 얘네들 때문에 아침 일찍 물 주는데도 이제 다 만개하고 시들어와줄 때라 이렇게 시들면은 필 게 없네. 아, 필 게 없네. 또 저쪽 반그늘에다 펴서 해야 되나? 아쉬워. 봄은 다 왔다 싶었는데 진짜 봄이다 싶었는데 다시 여름으로 들어가서 아 얘는 너무 이뻐 진짜. 너무 이뻐요. 너무 아직까지 꽃송이가 많은데도 이렇게 이뻐 이뻐. 인증샷 이뻐 이뻐. 이렇게 시들었어요. 아쉬워. 봄부터 거의 겨울에 뭐 이게 언젠가 이게 7월 초에 샀으니까 7월 6일 날 샀으니까 8, 9월 두 달이네. 두 달 동안 너무 이쁘게 펴줘서 아, 더 바랄 게 없지만 두 달 절화 같았으면은 벌써 일주일이면 죽는데 아, 이거 더 다시 필 게 없어. 아까워서 아까워서 이게 졌어요. 두 달 동안이나 폈으니까 아 여기 이런 게 이제 또 나올 거야. 이제 다 꽃봉오리 다 한 달은 더 펴줄래나. 드디어 요거 하나 엉뚱한 데서 나오는 거 이렇게 모아놨는데 옥살리스 요게 화분 3개인데 분명히 이런 거 세 개를 갖다 해놨는데 또 햇빛 따라갔어요. 얘네들은 햇빛 따라가요. 아우 이뻐. 칼라가 이게 이파리가 한 2배는 더 커질 거예요. 이게 커질 거야. 이뻐 이뻐. 좋아. 이렇게 이렇게 얘네들도 막 이 스파이더 달개비 털이 봉숭봉숭 나는 게 참 이뻐요. 털로 이렇게 아 이뻐. 그냥 다 죽어 있는 거 아예 그냥 다 잘라버리고 새로 새순 나와가지고 이렇게 키우니까 이뻐요.
<laughs> 저는 부드러움이, 연약한 부드러움이 좋아요. 아, 오늘도 못했네, 이거. 여기 꽃봉오리는 커지는데 이거 분갈이 해준다는 걸 못했어요. 어쩌다 보면은 아, 오늘 못했네. 자, 이제 애들 상대해주러 들어갈 거예요. <laughs> 그게 할머니의 가장 큰 행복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 이쁘다. 아이고, 햇빛 얼굴이 다 하면 안 돼요. 자자자자. 햇빛 알러지. 햇빛을 많이 쏘면은 손바닥이고 뭐고 막 피멍이 들어서 나와가지고 알러지가 확실하게 막 그래. 하하. 자, 오늘 또 즐겁게 건강하게 하루를 지냈어요. 애들 들어오는 거 보니까 재밌게 학교 생활하고 왔으니까 즐거운 주말, 행복한 주말 되세요. <laughs>